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와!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에 올렸던 게시글 기억하시나요? 눈앞에 아른거리는 장바구니 1순위템을 골라 골라 골라보자 제가 몇 가지 보기 드렸었는데 1위가 화이트 반소매 티셔츠였어요. 이 마음 제가 또 너무 알죠. 작년에 예뻐서 샀더니 올해 입으려고 보니까 막 누래지고 막 헤벌레해져가지고 올해 또 사야 하는 그 기분 제가 또 잘 알잖아요. 그만큼 이제 나도 제대로 된 흰티 한 벌쯤 갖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펑순이들 실패하지 않게 퀄리티, 디자인 검증된 제품들만 제가 골라서 가지고 왔어요. 슬림핏부터 정핏, 오버핏, 루즈핏, 유니크 아이템까지 핏별로 겹치는 거 없이 제가 야무지게 준비해 왔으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인생 화이트 반팔티 하나쯤은 득템하실걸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띠딧! 들러붙으면 안 돼. 너무 짧은 거 안 돼. 또 후줄근해 보이면 안 돼. 출근룩까지 가능한 반소매 티셔츠 보여드릴게요. 정핏의 신세계가 열렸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얇아서 속이 막 시스루처럼 훤히 비춰지는 그런 얇은 느낌 아니고요. 얇은데 되게 밀도 있게 잘 촘촘하게 잘 짜여진 그런 느낌? 스킨톤 브라를 입었는데 아예 안 비치고요. 블랙 속옷을 입고 안 비칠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건 너무 욕심이 큰 거야. 화이트 반소매 입을 때는요, 스킨 컬러 무조건 입어줘야 돼요. 노티아 제품을 여러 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보니까 패턴도 너무 예쁘고요. 소재도 다 괜찮더라고요. 이 티셔츠 역시 텐션이 좋아서 쫙쫙 늘어나고 이런 느낌은 아닌데 오히려 그래서 좀 포멀한 룩에 직장인 펑순이들이 저처럼 슬랙스 딱 입고 출근하기 좋은 느낌인 거야. 실켓 이름답게 이게 확실히 실크처럼 윤기가 좀 좌르르 나는 느낌? 그리고 얘가 핏 보시면은 겨드랑이, 군살, 저리 가! 뱃살, 저리 가! 제가 힘을 주고 있느라고 좀 힘들었었는데 지금 좀 많이 편하네요. 그러면서도 약간 좀 날씬해 보이는 게 이런 핏이 또 나오기 힘들거든. 되게 잘 만들었다 이거. 나 이렇게 딱 입고 있으니까 멋 하나도 안 부렸는데 뭘 좀 아는 사람이 저렇게 입은 느낌이잖아. 여러분 이게 보니까 후기가 600개더라고요. 후기를 읽어보니까 1년을 거의 매일같이 입었는데도 목이 잘 안 늘어난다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보통 여러분들 이런 기본 티셔츠들은 그냥 SPA 브랜드들이나 아니면 막 진짜 대형 브랜드들 아니면 이렇게 사이즈가 여러 개 나오기 힘든데 이거는 스몰, 미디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선택의 폭이 넓은 것도 좋은 것 같았어. 전 스몰 사이즈 입었는데요. 스몰 사이즈도 결코 작지 않아요. 살짝 루즈 핏인데 탄탄해가지고 딱 이런 여리여리한 핏 나오니까 반팔 티셔츠 입고 출근도 해야 되고 고급스러워 보이면서 요요 온 것도 싹 가려야 하시는 분들은 노티아 실켓 티셔츠 가시면 됩니다.
역시 그 티셔츠는 이 맛에 입는 거지. 하나만 딱 입어도 멋이 줄줄 흘러 넘치는 오버핏이 좋아요 하는 사람들한테 추천드릴 제품인데요. 이 프랜틱서비스 제품이에요. 제가 또 만든 티셔츠인데요. 스트리트 브랜드에 되게 빳빳하고 짱짱해서 그런 큰 아빠핏, 그건 또 이상하게 부해 보이는 거예요. 그치만 허리 파파라치 컷이나 오버핏 이렇게 딱 편하게 입고 있어도 그냥 멋이 넘쳐 흐르잖아. 그런 걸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 오버핏이고 쿨한데 너무 살지 않고 입었을 때 몸에 쫙 맞게 떨어지면서 그렇다고 너무 후들후들거리지 않는 20수로다가 바이오 워싱, 텐타 덤블 가공, 침수 가공까지 해가지고 진짜 끝내주는 오버핏 티셔츠를 만들었어요. 내가 매일매일 여름에 입을 거 뻔하니까 그냥 진짜 할 수 있는 건 다 넣은 집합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애가 소재만 좋냐? 아니죠. 여러분, 핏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어떤 패턴이냐면요. 펑순이들이 입었을 때 그 멋있는 오버핏이 나오게 하려고 어깨도 살짝 이렇게 굴렸고요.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보시는 기본 티셔츠들이랑 이렇게 딱 패턴 자체가 달라요. 기장도 박시한 오버핏 티셔츠보다는 좀 짧아요. 왜냐면은 너무 길면 비율이 또 깨진단 말이에요. 다른 오버핏 티셔츠들보다는 기장이 좀 짧고요. 저는 이렇게 입는 것도 너무 좋아하지만 소매 그냥 대충 roll up 하는 거야.
이 느낌 너무 좋아요, 너무.
그치? 딱 티셔츠 하나만 입었는데 청량한 느낌, 깨끗한 느낌, 청순한 느낌, 순수한 느낌까지 다 주고 거기다가 또 딱 블랙 이 프린트로 힙한 느낌까지 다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얘가 20수 면 티셔츠인데요. 20수 면티 하면은 되게 두꺼운 여러분들이 아시는 스트리트 브랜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20수인데도 비침은 덜하면서 차들차들 가벼워. 이렇게 좀 스트리트한 티셔츠가 실크 느낌이 있으면 좀 느끼하다? 그 느낌은 아닌데 입었을 때 몸에 딱 떨어지면서 쿨해 보이는 그런 느낌의 원단이에요. 저는 지금 딱 편하게 와이드한 데님 팬츠랑 입었는데요. 저는 이거를 만들 때 어떤 생각을 했냐면요. 차콜이나 그레이 미니 플리츠 스커트랑 이거 같이 입고 샌들 딱 신으면 여름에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그런 거랑 같이 스타일링 하셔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오버핏 티셔츠 입으면은 부해 보일까 봐 걱정이셔서 입고 싶은데 못 입으셨던 분들은 프랜틱서비스 오버핏 티셔츠 한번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여름 교복 되실걸요? 나는 진짜 그 와중에도 요만큼의 비침도 허락하지 않는다. 1년을 입어도 세탁을 해도 후줄근해지지 않은 티셔츠를 찾는다. 그러면서도 디자인성도 약간 남달랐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바로 이 문달 제품 입으시면 돼요. 요게 보면은 오늘 아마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중에서 가장 도톰한 소재일 거예요. 그래서 저는 딱 소재 딱 받아보자마자 아, 나 또 도톰하면 좀 부해 보이는데 어쩌지? 하고 걱정을 했어요. 근데 입어보니까 <laughs> 웬걸? 얘가 왜 8차 reorder를 한지 알겠어. 도톰한 티셔츠가 입고 싶긴 한데 도톰한 티셔츠는 대부분 되게 캐주얼한 스트리트 브랜드에서 많이 나와요. 근데 그건 진짜 우리가 평상시에 이런 슬랙스나 좀 포멀한 룩에 안 어울리잖아.
도톰한 소매가 길게 내려왔으면 진짜 부해 보였을 것 같아. 진짜 마구마구 쿨하게 roll up한 것 마냥 사선으로 딱 커팅이 되어 있으니까 날씬해 보이잖아. 어깨 절개 라인이 보통 이런 스웨셔츠에 들어가 있는데요. 이건 티셔츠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독특해요. 되게 디자인성이 깔끔하고요. 넥도 탄탄 도톰한 거 봐. 속옷이 블랙이나 어두운 걸 입으면서 1도 안 비치는 건 욕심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얘는 욕심내도 될 정도로 비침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만큼 탄탄하면서 속옷 비침이 없어요. 그리고 컬러감 보시면은 쿨 화이트예요. 노란기 좀 빠진 깨끗한 화이트여가지고 쿨 톤 분들은 이거 입으면 얼굴 또 환하게 싹 밝혀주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게 기장감도 제가 앞부분 tuck in을 하긴 했는데 다 이렇게 빼도 길지 않아. 그래서 이것도 그냥 빼서 이렇게 입어도 그냥 자연스럽게 입을 수가 있고요. 그냥 싹 넣어주면 또 쿨한 느낌으로 벨트랑 같이 매치할 수 있으니까 전 기장감부터 모든 게 다 마음에 들었어요. 이건 당연히 저처럼 슬랙스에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룩북 보시면은 되게 manish하게 스타일링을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냥 여름에 귀찮을 때 그냥 볼 캡 하나 딱 쓰고 이런 티셔츠 딱 매치해도 후줄근해 보이지가 않는 그런 티셔츠. 딱 붙지 않으면서 빼입어도 기장도 애매하지 않고 가격대도 괜찮아야 돼. 그런 티셔츠 찾기 어려우셨죠? 제가 기가 막힌 거 가져왔어요. 말 그대로 딱 요즘 스타일의 반소매 티셔츠의 정석 그런 티셔츠 아니냐고요. 이게 스파오 제품인데요. 가격대가 10,000원대였어. 근데 딱 핏이랑 이런 게 정말 군더더기 없이 멋 안 부린 정말 기본 반팔 티셔츠잖아. 거기다가 피디님 중에도 계시지만 상체는 좀 이렇게 슬림한 핏을 입고 하이 루즈하게 입는 분들이 있어. 너무 요즘에 힙한 것만 나오잖아요. 그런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슬랙스 딱 매치해도 군더더기 없고 심플하게 딱 입기 좋은 이런 딱 슬림한 반팔 티가 찾기가 은근히 어려워요. 은근히 이런 티가 또 귀한 티인 거야. 그리고 소매도 적당히 슬림한 핏 치고는 기장이 좀 있는 편이야. 그래서 팔뚝살 좀 가려주기 좋고요. 넥라인이 round neck인데 살짝 쇄골이 좀 보이게 밑으로 좀 많이 파여서 목도 좀 길어 보인다고요? 그러니까 다 기본 같은데 하나하나씩 뭔가 체형 보완해주는 디테일들이 있다고. 무엇보다 저는 소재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스판기가 없으면 진짜 답답하고 갑옷 입은 것 같은데요. 이거는 스판이 5%나 들어있어. 5%면 진짜 많이 들어있는 거 아시죠? 얼마나 짱짱해. 봐봐. 어디까지 늘어나? 어디까지 늘어날 거야? 사이즈가 그리고 small, medium, large 나오는데 저는 딱 슬림하게 입고 싶어서 제가 55니까 스몰 사이즈 입었어요. 그래서 사이즈 잘 보시고 55, 66, 77 이렇게 small, medium, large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기장도 괜찮은 게 너무 길지 않아서 세미 크롭 느낌? 난 tuck in 했는데 사실 빼도 이래. 그러니까 어디 하나 부담스럽지가 않은 티셔츠야.
아니 나는 기본 티는 많아가지고 좀 독특한 화이트 반팔 티셔츠를 원해요 하시는 분들, 단독으로 입어도 러블리하고 레이어드하기도 좋은 거 찾아요 하시는 분들, 요즘 또 이런 아일렛 들어간 소재감의 큐티 큐티한 티셔츠들이 트렌드잖아요. 근데 사실 그런 티셔츠들은 다 하나같이 아기 옷 마냥 이렇게 작고 작아가지고 내가 입기는 좀 부담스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근데 이 티셔츠는 그런 아일릿 소재에다가 러블리한 독특한 느낌은 있는데 그렇다고 작고 부담스럽고 배가 다 보이고 그러진 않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또 독특한 게 이 밑단에 프릴 디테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 스트링으로 프릴을 조절해서 풀어서 길게도 입을 수 있고 지금 저처럼 살짝 조인 느낌으로 이렇게 리본 딱 떨어지게 이렇게 입을 수도 있어서 이렇게 단품으로 딱 입어도 디자인성이 있어서 심심하지 않고, 그리고 또 숏한 맨투맨이나 가디건 니트 같은 거랑 같이 레이어드 해도 밑단 싹 나오게 입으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소재감이 코튼 폴리 혼방이어서 뭐 이렇게 찰지고 부드러운 느낌? 몸을 따라서 예쁘게 싹 처지니까 몸매도 딱 예뻐 보이고, 그리고 알잖아, 우리 뱃살 셔링으로 딱 커버가 되는 거지. 소매 기장이 짧은 편이긴 한데 사선으로 싹 떨어져가지고 가리고 싶은 데는 싹 가릴 수 있고요. 러블리함을 좀 극대화시켜준 느낌이에요.
근데 아일렛 타공이 들어가서 비침이 조금 있지 않나요?
아, 아일렛 티셔츠는 이렇게 송송송송 구멍이 나 있잖아요. 안 비치는 건 말이 안 되지. 그치만 여러분 얘는요 그렇게 또 심하진 않아요. 이 아일렛의 그 러블리함은 가져가되 너무 심하게 구멍이 뚫려 있는 건 아니어서 블랙 브라나 컬러감이 강한 거 입으면 비치긴 하는데 스킨 톤 딱 입어주거나 깨끗하게 화이트 그냥 입어주면 예쁘지. 기본 티는 이미 많다. 티셔츠 그냥 하나만 입었는데 스타일링 된 느낌 원한다 하시는 분들 렌세의 아일렛 티셔츠 한번 도전해보세요. 난 좀 타이트한 게 좋아. 몸매 싹 잡아주고 크롭한 거 찾았다 하시면 바로 이 티셔츠예요. 이 티셔츠로 말할 것 같으면 제가 사심 듬뿍 담아서 만든 프랜틱 서비스의 캡슬리브 티셔츠예요. 제가 딱 두 가지 핏이 어울리더라고요. 이렇게 핏되는 티셔츠 아니면 완전 오버핏, 이렇게 두 개를 입어야 조금 날씬해 보이고 애매한 핏을 입으면 오히려 저는 좀 덩치가 더 있어 보이더라고요. 또 몸매가 드러나는데 근데 그 몸매가 예뻐 보이게 만드는 티셔츠가 많지 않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슬림한 핏에 몸매가 좋아 보이려면 핏이나 소재를 제대로 골라야 또 요 느낌이 나거든요. 제가 요즘 얼굴도 그렇고 요즘 살이 다시 붙고 있어요. 근데도 이 티셔츠 저의 요요도 감쪽같이 가려질 정도로 몸매 너무 좋아 보이잖아요?
에이, 살이 많이 안 찐 거 아닌가요?
아니라고. 나 알잖아. 요즘에 얼마나 많이 쪘는지. 어깨도 캡소매로 사선으로 떨어져서 팔뚝이 굉장히 얇아 보이고요. 그리고 라인이 싹 잡혀 있으면서 크롭한데 옆에 곡선지게 올라와서 바디 라인이 굉장히 예쁘게 보이게 해줘요. 그리고 소재가 슬림핏인 만큼 신축성이 없으면 우리 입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신축성도 엄청 좋고 짱짱해요.
그리고 많이 비치지가 않아. 너무 얇지 않아서 굉장히 잘 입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소재감 자체가 워낙 부드러워서 딱 입었을 때 내 몸을 싹 감싸는 느낌? 터치감이 만져봐 엄청 좋아.
잘 때 입어도 될 것 같은.
그 정도의 터치감이야. 여름에는 또 까끌까끌거리거나 불편한 거 입기 힘들잖아요. 진짜 이거는 소재감이 한몫하는 그런 티셔츠. 무엇보다 여러분 큰 노출 없잖아. 지금 막 어디 훅훅 파인 거 아니잖아. 근데도 몸매가 너무 예뻐 보여. 넥라인이 후줄근하거나 애매해버리면은 저는 그 티셔츠에 손이 안 가더라고요. 넥라인을 또 이렇게 짱짱하게 만들어가지고 저는 인생 티셔츠가 될 것 같아요. 왜 민소매 티셔츠를 입을 때 좀 민망할 때 있잖아. 그렇다고 반팔티를 입자니 좀 평범해 보이고 그럴 때 이 티셔츠 딱 입어주면은 민소매 입었을 때 그 라인감 딱 시원한 느낌 살리면서 민망함은 없으니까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여러분 올 여름 예쁘게 날씬하게 보내겠죠? 그리고 다른 디테일 없이 넥라인 가운데 있는 이 라벨만 포인트 줘가지고 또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도 있어요. 단독으로 이렇게 입어도 예쁘지만 가디건이나 재킷 같은 거 안에 딱 입었을 때 라벨이 딱 포인트가 되면서 또 굉장히 예뻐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힙하고 트렌디한 디자인이어서 언니같이 데님 팬츠나 캐주얼한 팬츠에만 어울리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의외로 얘는 라인 자체가 투박한 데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서 슬랙스나 포멀한 하의랑 입어도 찰떡같이 어울린다 이거죠. 여러분 이건 꼭 제 애착을 담아서가 아니라 깔별로 쟁여도 아깝지가 않은 티셔츠다. 왜 스트레이트 핏 데님에 그냥 흰 티 툭 걸쳐서 입고 다니고 싶을 때 너무 크지도 너무 작지도 않은 딱 정핏 흰 티셔츠 필요하잖아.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완벽한 정핏 티셔츠 제가 찾아왔어요. 사실 이 브랜드는 저도 몰랐던 곳인데요. 이번에 반소매 티셔츠 찾아보면서 이 티셔츠를 받아보고 기본기가 너무 탄탄해가지고 저도 깜짝 놀란 브랜드예요. 넥라인이 너무 답답하지도 소매 기장이 짧지도 길지도 않아. 거기다가 바지 안에 싹 넣어입기 좋은 기장까지 갖췄어요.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코튼 백인데요. 소재감이 얇은 여름 티셔츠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도톰해가지고 라인이 딱 잘 살고요. 그리고 속옷 비침 걱정이 없어요. 만져보고 입어보면요, 아 정말 탄탄한 소재구나, 좋은 소재구나, 이거 오래 입겠다 하는 게 딱 느껴져요. 이 티셔츠는요, 체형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딱 떨어지게 입을 수 있는 정핏에다가 딱 달라붙지가 않아서 뭔가 몸의 체형을 좀 보완해주는 느낌? 그리고 여러분 화이트 반소매 티셔츠가 기본템인 만큼 봉제도 중요하잖아요. 왜냐면 세탁을 자주 해야 되니까. 넥라인에 바인딩 처리로 딱 해서 늘어나지 않게 딱 잡아줬고요. 입고 벗을 때 넥라인이 짱짱해가지고 막 넥이 늘어나거나 막 후줄근해 보이거나 그런 느낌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소매나 밑단에 커버 스티치 딱 들어가 있고 확실히 보면요, 이게 만듦새가 좋아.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기본 반소매 티셔츠다. 컬러감이 푸른기 없이 웜한 느낌이 도는 아이보리 컬러여서 우리 화이트가 뭔가 안 어울렸던 웜 톤 펑순이들이 입으면 고급스럽게 따뜻해 보이는 느낌 들 것 같고요. 티셔츠에서 보기 힘든 그런 고급스러운 느낌도 느낄 수가 있어요.
나는 레이어드를 좋아한다. 흰 티여도 그냥 너무 무난무난한 건 좀 아쉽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레이어드하게 세트로 나온 티셔츠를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들보다 가격대가 좀 있지만 너무 독특해서 좀 소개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티셔츠에다가 이렇게 sleeveless 많이 레이어드 하잖아요. 근데 이 민더리 제품은 애초에 그냥 세트로 나온 거지. 그리고 제가 우리 펑순이들한테 소개하는 거라서 소재나 핏이랑 완전히 체크를 잘 하고 왔거든요. 보니까 modal이 들어가서 엄청 쫀득쫀득하고 부드러워요. 이게 붙어서 그냥 티셔츠가 하나로 나온 게 아니라 이렇게 sleeveless 따로 티셔츠 따로 애초에 세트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반팔 티셔츠 위에 이렇게 세트로 입어도 되지만 이게 스타일링 방법이 다양해서 좋더라고. 뒷모습 터틀로 돼 있어가지고 묶은 걸 싹 풀어. 가터벨트 스타일로다가 싹 내려주면은 쿨한 힙 걸 느낌 나잖아. 이렇게도 입을 수 있고 한쪽만 레이어드해서 묶을 수도 있고 그냥 내가 입고 싶은 대로 입으면 되는 거야. 다른 제품들보다 가격대가 살짝 있지만 한 몇 가지 티셔츠를 사는 만큼 스타일링이 다양하잖아. 왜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은 막 뭐 입을지 매일 고민하는 것도 힘들잖아요. 그럴 때 치트키처럼 꺼내 입을 수 있는 게 바로 이 티셔츠거든요. 저처럼 그냥 데님 팬츠에 툭 입어도 되고 sweatpants 같은 거 집 옆에 싹 나갈 때 이 티셔츠만 입어줘도 너무 멋있겠잖아. 여러분, 오늘 제가 야무지게 골라온 화이트 반소매 티셔츠들 어떠셨나요? 기본템일수록 진짜 많이 따져보고 사야 되는 거 아시죠? 우리 펑순이들이 믿고 구매해도 후회하지 않을 만한 제품들을 제가 진짜 열심히 골라왔으니까 꼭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어요. 그럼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 꼭 해주세요. 띠딧!